이제는 더 나아가서 한 가정의 아버지에서, 한 민족의 아버지에서부터 더 나아가서 모든 이방 민족들의 아버지로 하나님이 부르는 중요한 대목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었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을 우리에게도, 이방 민족이었던 우리에게도 확장시켜달라고, 그 복을 우리에게도 달라고 오늘도 전국 교회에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지금 기도하며 말씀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로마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잘 들어보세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들의 믿음에 속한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은 누구의 언약이에요? 우리의 언약이 되는 것이고.